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아, 이 예쁜 꽃이요. 어, 락스퍼 <laughs> 제비 꽃갈, 꽃갈제비. 어, 이게 작년에 계속 락스퍼 락스퍼 하고 소개를 드렸잖아요. 이거 이름이 락스퍼 맞네요. <laughs> 우리나라 유통명으로는 어, 꽃갈제비, 음, 제비 꽃갈. 요렇게 보시게 되면 위에 제비가 요렇게 앉은 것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laughs> 그리고 또, 어, 델피늄이라고도 합니다. 아, 딱 같은 이름인데, 아, 델피늄이 또 요렇게 안 생겼잖아요. 그쵸? 델피늄 지금 꽃이 다 지고 요렇게 생긴 거 지금 여기 요, 다 져서 씨 받으려고 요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델피늄이라고도 한답니다. 유럽에서는 또요. 락스퍼, 또 델피늄, 꽃갈제비 이렇게 부른답니다. 아이고, 어떻게 이름이 이렇게 달라서 같은 아이인데 계속 다른 아이처럼, 어, 이렇게 <laughs> 네, 아, 전 다른 아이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이걸, 어, 재작년에 김포 지인님께서 락스퍼라고 씨앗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뿌려서 제가 이렇게 했는데, 이 저기 요번에 처음처럼 야생에 가니까 이게 꽃갈제비라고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 이거 락스퍼인데 꽃갈제비 아닌데 제가 아는 척을 했죠. 그랬더니 꽃갈제비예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사장님도 이게 락스퍼인지는 모르고 있더라고요. <laughs> 아유 참 <laughs> 재밌죠? <laughs> 자, 한번 오늘 또 댓글에, 어, 궁금하신 점 한번 또 가볼게요. 저기 있는 게 붓들레아예요. 이렇게 제가 붓들레아를, 어, 조그만한 아이를 사갖고 와가지고 올해 이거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지금 세력이 굉장히 좋죠. 처음에는요, 붓들레아가 사가지고 올 때 만 원 정도 되면은 요렇게 예리예리 해가지고 굉장히 작아요. 저도 굉장히 작았는데 이렇게 커졌어요. 이제 나무처럼 이렇게 수형이 되었어요. 새로 나온 가지는 저렇게 이제 수형이 커져요. 저런 식으로. 접시꽃을 보세요. 접시꽃보다 저렇게 더 크죠. 이 붓들레아가 너무 크고 늘어지고 해서 가지치기를 해줘도 되나요? 이렇게, 어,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계시네요. 그런데 이거 지금 가지치기 하시면 안 돼요. 꽃을 못 봐요. 이 대가 이렇게 쭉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좀 자라면은 저게 굴, 대가 엄청 굵게 올라오죠. 실하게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어, 지지대를 안 해줘도 저게 되는데, 저가 뒤에 이렇게 보면 지지대 하나에 큰 대가 묶여 있어요. 저도 저렇게 묶여, 묶어 놓으면 여기 새로 나온 대가 올해는, 어, 넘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나무처럼 돼요, 수형이. 어, 그렇게 되니까 처음에 자랄 때는 좀 지지대를 좀 해주시고요.
햇볕을 굉장히 좋아해요. 이 아이가. 원래는 이쪽에 있었어요. 이쪽에 있었는데 가늘가늘하게 자라가지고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이쪽 장소로 제가 이렇게 올려줘, 옮겨줬어요. 저희 집에 해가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대가 저렇게 이제 튼튼하게 올라오는데요. 꽃과 잎과 잎장 사이에서 겨드랑이에서 어, 새순이 나와요. 그 새순 끝에서 계속해서 꽃을 피워줘요. 개화기간이 하나가 피어가지고는 개화가 그렇게 길지는 않은데요. 개화기간이 굉장히 긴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를 꽃을 그 저기 해서 키우시, 꽃을 다 보고 난 다음에 그 꽃대를 잘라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꽃대를 잘라 주시고 나중에 꽃을 다 보시고 난 다음에 이게 어, 꽃을, 꽃대를 자르다 보면은 자꾸 저기 짧아져요. 짧아지는데 꽃대가 위에서부터 이렇게 피거든요. 그럼 자꾸 이렇게 쳐내면 짧아지거든요. 그렇게 짧아지시고 나서 나중에 가지치기를 해주셔야 돼요. 지금 하시는 게 아니고요. 꽃을 다 보고 난 다음에 가지치기 해주세요. 제주 달구지 풀요. 저도 <laughs> 그때 이때 수량이 없어가지고 하나만 딸랑 갖고 왔는데 가닥이 한 열 가닥 정도 이렇게 되어가지고 지금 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꽃을 이렇게 보니까 저는 계속 개화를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요런 데서 요게 쪽이 꽃대가 또 올라오고 있잖아요. 여기에서 여기 요렇게 있는데 요런 데서 꽃대가, 제 생각인데요. 요런 데서 꽃대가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이렇게 긴데. 그래서 씨도 받을 겸 해서 저는 요렇게 관찰을 하고 주-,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늘어지니까 이거 그냥 싹 잘라줘도 되나요? 뭐 이거 가지치기 해줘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제가 요거 올해 첫 해 키우거든요. 그래서 어 뭐라고 답변을 드리기가 그래요. 그래서 씨를 안 받으시려면 요 꽃만 잘라주시면 어떨까요? 요건 좀 놔둬 보시고 대를. 저도 지금 요렇게 관찰을 하고 있는 중이어 가지고 어, 특별히 뭐라고 어, 요거 설명드리기가 그래요. 요거 씨를 받아 보시려는 분은 요렇게 해주고, 그리고 혹시 씨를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저희는 이게 이제 여기 이 바깥이니까 벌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자체 수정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베란다 안에서는 벌이 없잖아요. 수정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혹시 그 씨를 받아 보시려고 하시면 붓으로 요렇게 부비부비 이쪽 꽃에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쪽 꽃으로 요렇게 요렇게 부비부비를 한번 해줘 보세요. 그래야지 되지, 안 그러면은 이게 씨가 안 맺히거든요. 쭉정이, 쭉정이가 되거든요. 여기 좀 참고하셔서 그렇게 한번 관리를 한번 해보세요.
이 은배초가요, 번식이 그렇게 잘 된답니다요. 그리고 수경재배도 가능하답니다. 뭐 밭둑이나 이런데 약간 둔덕 같은데 요렇게 심어 놓으면 그렇게 번식이 잘 된다고 합니다. 참고해 보세요. 십 년 넘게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매일 꽃이 이렇게 피고 이렇게 지잖아요. 피고 지고 매일 이렇게 올라온답니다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예쁜 꽃이라고 이렇게 댓글에 많이 적어 주셨답니다. 이거 은배초요. 꽃치자가 병이 많이 와서 키우기가 정말 힘들죠. 저도 이게 가습인 줄 알고 햇볕에 갔다가 어, 다시 이제 이쪽으로 그늘로 좀 옮겼어요. 제가 옮기고 물을 또 이제 넉넉하게 주면서 약을 두 번 쳤어요. 두 번을 쳤는데 이게 이 흰 가루이나 응애 같은 게 올 수도 있거든요. 약간 응애 기운도 있고 저도 이거를 판단을 잘 못해서 약을 두 번을 쳤어요. 약을 요렇게 이제 희끗희끗하죠. 약, 약, 약이 그 묻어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요. 이 아랫부분 있잖아요. 이거 아랫부분을 잎장을 좀 깔끔하게 다듬어 주셔야 돼요. 저는 아직 이걸 못했는데 이 통풍 있죠. 통풍도 약간 좀 문제니까 이 아래에 난 잎들 있죠. 요런 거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 주시고요. 어, 요게 진딧물이 잘 생겨요. 요 부분에, 요 부분에. 저는 진딧물은 아직 안 생겼는데 진딧물 생겼을 때, 어, 식초나 소주나 이엠이나 계피가루, 그 다음에 카르베, 토동이 다육에서 산 거 카르베 몰약 요런 걸 해서 뿌리실 때 너무 세게 하시지 말고 약하게 해서 뿌리세요. 용량을 얼마 정도 이렇게 해서 하나요 하고 여쭤보시는데요. 그 용량은 어, 그 일반 가정에서 뿌리는 스프레이 있죠. 우리 물 작은 병, 물, 물, 저 물병 작은 병, 거기에다 식초는 정말 한 방울만 떨어뜨리면 돼요. 한 방울. 요 티스푼에 해서 정말 소량, 미량 그렇게 하시고, 이엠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이제 계피가루는 조금 넉넉하게 이렇게 끓이든지 계피 물을 끓여, 끓여, 끓이든지 아니면 가루를 이렇게 희석해서 주잖아요. 그러면은 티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 근데 계피가루를 뿌리면 요렇게 해서 막 얼룩이 조금 남을 수 있어요. 물을 끓여서 계피나무를 물을 끓여서 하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데 가루를 할 경우에는 좀 그럴 수가 있고요. 저처럼 이제 약을 치시는 분들은 좀 약을 이렇게 쳐주시고요. 어, 토동이 다육의 카르베 몰약 그거는, 음, 티, 한, 한두 방울, 한 두 방울 정도 이렇게 떨어뜨리면 돼요. 그거는 많이 사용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한 두세 방울 똑똑똑 요렇게요. 아이고 참 어렵죠. 요 용량을 얘기하시니까 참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 그것도 참 어렵고요. 요렇게 해서 이제 하시는데, 저는 어저께 그, 그 저기를 이제 약을 이렇게 쳤죠. 약을 이렇게 치고 오늘 이제 마늘 액비를 먹일 거예요. 그 전에 요것도 한번 보세요. 요것도 병이 왔죠. 흰 가루이 한번 볼까요? 아직도 남았나? 야, 이 정말 이거 저기 끈질깁니다. 아유, 이제 다 죽었네요. 이렇게. 이걸 어우, 한, 한두 마리 아직도 남았어요. 이거 날아다니는 거 보이세요? 하얀 거? 지금 영상에서 잠깐 보였는데요. 아직도 남았죠. 여기 좀 보세요. 아직도 남았네요. 이렇게. 야, 정말 끈질깁니다. 자, 요렇게 해놓고 치는데요. 약을 칠 때 어, 약 치고 샤워를 분명히 시키셔야 돼요. 뒷장이 아직 이렇게 아직 조금 남았네요. 저는 저녁에, 저녁 때 해거름에 치고 아침에 일어나서 얘를 샤워를 싹 시키고 요런 방법을 취하고 있는데요. 다섯 번 쳤는데 아직도 덜 죽었네요. 참 끈질깁니다. 오늘 또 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약을 어, 아직도 한, 한, 한 네다섯 마리 날아다니고 있네요. 약을 치고서 뒤에가 이렇게 생겼어요. 입장이 약간 다르죠. 정상적인 입장은 아니지요. 벌레가 끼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얀 거 보이시죠? 이렇게. 아이고, 참 지독합니다. 약을 끝까지 방제를 해주시고, 약을 치실 때 여기만 치는 게 아니라 여기 주위에 있는 것도 이렇게 약간 좀 치셔야 돼요. 그래서 요런 건 조금 좀 안 좋아지고 있어요. 매일 쳐대니까 이렇게요. 이렇게 상태가 좀 안 좋죠. 이쪽으로는 좀, 좀 건강한데 이쪽으로는 좀 근다고 약을 또 안 칠 수도 없고 이래요. 이 주위에 있는 거를, 요게 원래 저쪽에 있었어요. 하나빈 철쭉 그 옆에. 거기에는 이제 그 이거를 가지고 이렇게 나온 다음에 저긴 두 번 쳤어요. 두 번 치니까 안 보여요, 저쪽으로는. 근데 요거는 이제 요쪽으로 분리를 시키고서 하니까 요쪽에 게 이게 지금 이렇게 한번 막 날아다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걸 계속 치고 있어요. 같이 같이 이렇게 치고 주위에를 같이 쳐줘야 되는 거 아시죠? 요 아이는 바로 옆에 있었어요. 그래서 요 아이도 같이 계속 치고 있어요. 요 아이가 바로 옆에 붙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방제를 하고 있어요. 방제하고서 이제 요거를 이제 오늘 마늘 액비를 먹으려고 하는데요. 이 마늘 어, 액비를요 어떻게 만드냐 이렇게 해서 작년에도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늘 껍질 깐 거, 마늘 대공 있죠. 그런 것도 가능해요. 이거는 그 지인 언니가 베란다에 걸어놨는데 쭉정이가 됐, 됐다고 해서, 이게 쭉정이에요. 쭉정이 아무것도 없어요. 버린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그랬는데 이렇게 담궜어요. 근데 냄새가 많이 나요. 이게 담궈서 하루만 사용을 해요, 저는. 근데 오래 삭일수록 막 썩은 냄새가 막 더 많이 나요. 그래서 하루 정도면 적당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양을 어느 정도 담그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자, 꽃 보면서 얘기할게요. 양은 자기네, 자기 본인의 화초량을 생각해서 담그세요. 화초가 내가 한 삼십 개다 이 정도 되면은 담글 때 어, 삼십 개다 이러면 마늘로 계산할게요. 마늘로 한 열 통 정도. 예? 껍질이나 뭐 이렇게 깐 거를 그렇게 해서 그 화초의 양이랑 이거랑 그 비례해서 이렇게 담궈 보세요. 저는 보통 담그면은 화초가 워낙 많잖아요. 그러니까 반접 정도를 담궈요. 저는 반접 정도를 마늘 깐 거, 깐 거 껍질을 담글 때요. 대량 해서 반접을 담그는데 그걸 담궈서 어, 하루 정도 울켜서 써요. 하루 정도 울켜서 쓰-, 우-, 우려서 쓰는데 삼, 사일 우릴수록 독해져요, 양이. 그러면은 비율을 물에 희석을 할 때, 물에 희석을 할 때 적은 양을 희석을 해야 되겠죠. 저는 하루 만에 이걸 다 써요. 다 쓰고 물을 다시 부어놔요. 그러면 하루 울켰을 때 요거를, 어, 이, 이 큰 통이에요. 자, 이 통 많이 보셔서 아시죠? 그냥 이거 이 통에 이게 지금 한 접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접인지 뭐 한 접이 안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담궜는데 이 물을 퍼가지고요. 그래도 물이 꽤 우러났죠. 이렇게 색깔이. 자, 물을 이 정도로 바가지에 부으면 이 정도로 희석을 해요. 그냥. 그러면은 물이 요 정도로 뿌하게 이렇게 됐죠. 이 정도에서 물을 줘요. 그냥 이거를 물을 먹입니다. 한 바가지를. 이것도 농도가 연하게 주셔야 되지 너무 강하게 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용량을 물어보시는데 용량은 본인이 자기의 그거랑 담글 때 얼마만큼 담그냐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잘 하셔야 되지, 이 용량을 자꾸 물어보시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이게 참 어렵네요, 설명을. 자, 이렇게 물을 줍니다요. 이렇게요. 이렇게 물을 주는데요. 어, 물을 줄 때 이렇게 한 번 먹이잖아요. 한 번 먹이면 보름 후에 먹입니다. 다시요. 그리고 꽃망울이가 이렇게 왔잖아요. 어떤 이 화초가 아니고 다른 화초에 비해서 얘기를 하자면은요, 꽃망울이가 형성된 거한테서만 줘야 되지 꽃망울이가 형성이 안 된 거 있죠. 그런 거에서 주면은요, 막 잎만 무성하게 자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줄 때는 꽃이 피려고 하는 아이한테는 주는 게 아니고요. 꽃이 이렇게 망울이 형성이 됐거나 피고 있거나 그 다음에 다 꽃이 다 지고 난 아이한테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아이들이 지금 힘들어 하잖아요. 지금 약을 많이 계속 먹었기 때문에 이런 아이한테 이렇게 줍니다. 그리고 뿌리가 건강한 아이한테 줘요.
어, 한 달 분갈이 해가지고 한 달 이전에 건 안 주고요. 분갈이 해서 한 달 이후에 것만 줍니다. 요것도 지금 굉장히 힘들잖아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물을 줍니다. 물을 이렇게 해요. 어렵나요? 이게 그렇게? 아이고야. <laughs> 많은 분들이 어, 이게 굉장히 어려우신가 봐요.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죠? 주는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거, 이거 한번 보세요. 제가 한 포트 더 갖고 와서 요거를 분갈이를 하려고 지금 현재 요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거 분갈이 전에 거는 이렇게 주셔도 돼요. 꽃이 피고 있잖아요. 이렇게. 자, 꽃이, 꽃이 피고 있으니까 줘도 됩니다. 자, 요런 거 어때요? 요거 아직 제가 갖다 놓고서 아직 심어주지를 못했는데 요런 것도 주셔도 돼요. 자, 용머리 요 아이도 제가 이렇게 갖다 놓고 아직 분갈이를 못했는데 어때요? 꽃이 피고 있잖아요. 꽃이 피고 있으니까 분갈이 전이니까 요렇게 먹입니다요. 그러니까 택배를 시켜서 왔잖아요. 요양하는 중에 요거 분갈이 전이니까 뿌리가 튼튼하잖아요. 요런 아이한테 먹여도 돼요. 이런 아이에 여기 밑에 노릇노릇하고 이런 기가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먹이면은 정말로 거짓말 안 하고 요거 삼, 사 일이면 초록초록하게 바뀌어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요런 거 먹여도 되는데요. 자, 이런 거는 먹이면 안 됩니다요. 보세요. 조금 있어야 꽃망울이 와요. 꽃망울이 오기 전에 것은 먹이는 게 아닙니다. 애니시다인데요. 너무 자주 먹이지 않고 저번에 커피 액비를 먹던 아이예요. 자, 요런 것도 줍니다요. 자, 제가 여기 밑에 요렇게 줄 수가 없어서 한번 줘볼까요? 위에다가 한번 줘볼게요. 자, 요렇게 위에서 요렇게 한 번, 한 번 요렇게 먹입니다. 보름에 한 번 정도, 이십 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주는데요. 꽃의 양이 보셔가지고 꽃이 애니시다처럼 이렇게 많이 열리잖아요. 많이 피는 아이는 보름에 한 번 정도. 그리고 꽃이 보면은 많지 않게 피는 아이가 있어요. 간간이 이런 거, 요런 것들은 오래 지금 피고 있잖아요. 요런 거, 요런 것도 보름에 한 번 정도. 근데 이제 그 개화를 할 때 그 숫자가 있죠. 꽃 숫자가 좀 적게 피는 거 있죠. 그런 거는 한 이십 일에 한 번, 또 한 달에 한 번 이 정도로만 주시면 돼요. 많이 올리는 것들은 많이 줍니다요. 한 보름에 한 번 정도 줍니다. 그리고 물살이 같은 거 이런 아이들은 영양을 안 줘도요, 잘 자라요. 물만 줘도. 근데 장미 요런 거는 꽃이 한번 피고 나면 이렇게 꽃대를 다 잘랐잖아요. 이런 거는 많이 필요하니까 이런 건 보름에 한 번씩 듬뿍듬뿍 주는데 요런 거는 농도를 더 세게 해서 줍니다.
어, 농도를, 어, 장미나 찔레나 인가목이나 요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은 거름을 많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에 이렇게 그 양을 희석을 할 때 농도를 조금 더 진하게 해서 주고요. 또 일반 꽃들은 또 연하게 해서 줍니다. 왜냐면 어, 진하게 욕심 부리시고 진하게 해서 주시지 마시고 농도를 엷게 해서 묽게 해서 어, 보름에 한 번 줄 걸 열흘에 한 번 준다 이런 마음으로 주세요. 그리고 또 열흘 있다 다시 또 주면 되잖아요. 묽게 해서 그 아이가 받아들이는 그 농도를 생각하셔가지고요. 그 담궈서 하루 정도 되면 사용해도 됩니다. 그리고 팁은요, 저는 한 번도 안 끓여 봤어요. 저는 이걸 매일 쓰기 때문에 한 번도 안 끓여 봤는데요. 어, 이거를 끓여서, 끓이면은 저기 농도가 굉장히 진하게 나오잖아요. 끓여서 물병에 넣어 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일정 양을, 필요한 양만큼을 물에 희석해서 주는데 냄새도 덜 나고 너무너무 화초가 잘 된다고 어, 댓글에 어, 구독자님들이 많이 달아 놓으셨어요. 그렇게 해서 참고를 해서 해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마늘 냄새가 주면은 어, 뭐 저녁에 제가 주로 주는 편인데 아침에 나오면은 어, 냄새는 안 나요. 안 나는데 약간 날, 난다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왜냐면 제가 매일 주거든요. 이 한 통을 매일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니까 그런 거를 참고해서 한번 베란다에서 이렇게 키우시는 분은 한번 사용을 해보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바이솔들이 지금 막 꽃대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번식을 하려고요. 자, 요건 몽골 바이솔인데 꽃대를 잘라주나요? 바이솔 꽃 피면 죽나요? 막 하는데 죽는 거 맞습니다. 맞는데 뽑아버리나요? 하시는데 이거 꽃 보려면은 사, 오 년 있어야지 이렇게 꽃을 봅니다. 금방 꽃이 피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사, 오 년 만에 한번 꽃을 보는 거잖아요. 이거를 즐기세요. 즐기시고 요런 거는 씨앗을 받으면 돼요. 이 몽골은 씨앗을 받으면 옆에 막 퍼집니다. 엄청 퍼져요. 자, 그렇게 해서 씨앗을 받으시고요. 요런 거 말고 또 자구를 얻으려고 하는 게 있어요. 자구를 얻는 방법은요, 제가 아직 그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진 않아요. 요게 꽃대가 올라올 그런 모양을 하고 있고요. 또 가만히 또 보시게 되면 요 아이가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죠. 지금 요거 애터미인데 이렇게 꽃대가 올리고 있네요. 처음 봅니다. 애터미 지금 꽃대 올리는 거. 자, 쭉 보게 되면 지금 꽃대를 올리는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저 끝에 연정 다섯 개 있죠. 제일 끝에 그 아이가 올해 꽃대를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제 예감입니다. 제가 저걸 드린 지가 올해 오 년째거든요. 그래서 저 아이가 꽃대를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꽃대를 올리고 나면 이 꽃대를, 꽃을 어느 정도 보신 다음에 이 꽃대를 자르면 자구를 생성해줘요. 다른 걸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거미줄 바위솔 위로 솟구친 아이들을 제가 여기다 심었죠. 이렇게 전부 다 꽃대를 올리네요. 요거 하나 빼놓고는 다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laughs> 세상에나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꽃대가 꽃이 펴요. 자, 그 꽃이 핍니다. 꽃이 피고 나면 나중에 이 뽑아버리는 게 아니고요. 꽃을 그 즐기고 감상을 하세요. 나중에 요 정도에 돼가지고 요 정도에 돼가지고 여기서 한 켜, 두 켜, 한 켜, 두 켜, 세 켜 정도 놔두고 여기에다 잘라줘요. 다육이로 말하면 적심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자구가 빠글빠글 나와요. 생성을 해줘요. 그리고 그 자구를 가을에 어, 분리를 해가지고 어, 심어주면 돼요. 그 자구를. 근데 얘 엄마 모주는 결국은 죽어요. 올해 겨울에 꽃 피던 해에 그 다음 해까지 안 살아 있어요. 제가 한 육, 칠 년 이렇게 계속 많이 해봤어요. 해봤는데 그렇게는 안 되더라고요. 요거 자구 요렇게 적심해 가지고 그 자구 올리는 것도 제가 유튜브 영상에 가장 제일 먼저 올리지 않았나 싶어요. 이게 뭐 바이솔 제가 이거 예전에 유튜브 볼 때만 해도 이게 막, 어, 자구가 꽃피면 죽어요. 죽는다 이렇게 알고 저도 키웠어요. 그런데 한번 여기 길이를 여기도 잘라보고 여기도 잘라보고 여기도 밑에도 아래도 잘라보고 더 아래도 잘라봤어요. 그런데 하나 둘 세 개 자르고 자르는 게 자구가 제일 많이 생겨요. 많이 생긴 거는 뭐 여섯 일곱 개도 생기고요. 보통 한 서너 개는 생깁니다. 요게 요 아이가 하나 어, 죽으면서 그렇게 자구를 생성해 주더라고요. 자, 그렇게 참고하셔서 꽃을 즐기시고 요거 적심을 할 때 자구 요리 꽃대 정리할 때 그때 영상을 한번 올려 드릴 테니까요. 혹시 그때가 되면 댓글에 좀 달아주세요. 제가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선녀벌레가 벌써부터 생겨가지고 그 저기 방제하는 거 좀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 또 계시네요. 벌써 하면 생기나요? 그런데 작년에 제가 저도 따라 한번 해봤잖아요. 따라 해봐가지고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좀 했어요. 했는데 사실 그 다른 거는 피해가 없었는데요. 이 오색 홍도화 있죠. 이거 참 예쁘게 피는 나무인데 제가 여기 선녀벌레가 정말 따닥따닥 따닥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아랫부분을 많이 쳤어요. 이쪽에 진짜 선녀벌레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말도 못했어요. 말도 못했어. 그냥 저 날이 있죠. 저 참나리에 완전히 막 득지득지 붙어가지고 아주 막 난리를 치고 있었고요. 어, 근데 이 매실나무에는 선녀벌레가 그렇게 또 안 꼬이더라고요. 근데 유난히 이게 여기에 복숭아 나무에 여기에 많이 꼬여가지고 쳤는데요.
윗부분에는 제가 높아가지고 그렇게 많이 못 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윗부분에는 저렇게 살아있고 아랫부분에 제가 이렇게 다 잘라냈잖아요. 다 죽었어요, 아랫부분이. 이게 선녀벌레가 너무 딱지딱지 붙어가지고 진을 다 빨아먹어서 죽었는지 아니면 제가 방제를 해가지고 그 영향으로 죽었는지 그건 잘 몰라요. 그건 잘 모르는데 하여튼 이게 죽었어요. 그래서 올해는 제가 농약사에 가서 농약을 사다가 제가 뿌릴 계획이에요. 이제 어 좀 출연을 하면은요. 그때 소금 락스 퐁퐁이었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그거를 칠 때는 방제 효과는 좋았었어요. 많이 죽었어요. 안 보여, 안 보이고 나중에 막 또 저기가 있는데 이 선녀벌레는 어 제가 작년에 방제를 해보니까요. 조그만할 때 나무에서 막 이제 막 태어날 때 있죠. 그때 빨리 방제를 해야 되지 너무 성체가 되면은 뛰어다니고 날아다녀 가지고 잡을 수가 없어요. 포인트는 어릴 때 막 이제 나무에 막 이렇게 이제 보인다 이럴 때면 어릴 때 있죠. 막 아래에서 막 부화했을 때 그때 빨리 그 저기를 방제를 해야 되지, 크고 나면은 온 천지에 날아다니고 뛰어다녀 가지고요. 제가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여기에서 저 끝까지 엄청나게 쳤어요. 남편이랑 둘이서. 그렇게 매일 쳐댔는데도 그 방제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아직은 못 봤어요, 지금. 그래서 열심히 방제를 지금 하고 있는 편이에요. 방제를 지금 이 전체 이 숲 전체 이 넓은 데를 어 둘이 둘이서 치면 한 세 시간 정도, 두세 시간 정도 쳐야 돼요. 이 화초에서부터 다 치거든요. 그래서 지금 쳤어요. 벌써 두 번 쳤습니다. 무름병약까지 이제 세 번을 쳤는데요. 깍지벌레 약을 지금 이제 치려고 대기를 하고 있어요. 깍지벌레 약 요렇게 해서 했는데, 어, 농사도 그렇지만 화초도 어, 약을 안 치고는 안 돼요. 아이고, 정말 병충해가 심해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자, 상태가 어, 그렇게 지금 음, 되고 있어요. 약 치는 것도 그렇고, 어, 선녀벌레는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붓들레아, 어, 어쩜 다 됐네요. 다른 거 소소하게 그 말씀드린 것은요, 제가 어, 여러분 몇, 몇 분이 그 저기를 하셔야지 이렇게 영상으로 담지, 한두 분이 간단한 거 질문하시는 거는 제가 영상에 이렇게 담아드리지를 못하고요. 댓글로 간단하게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요. 그런 좀, 좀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랄게요. 소리야 꽃 좀 보세요. 엄청 많이 지금 맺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laughs> 아, 씨가 될까요 이거? 어, 요거 제주 달구지 풀요 참 예쁘게 만 이제 한동안 한 달 정도 봤어요.
저는 여기 한 포기를 심어갖고 아주 왜소합니다. 그래서 저것도 처음이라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아따, 요것도 예쁘죠? 요거 테디베어 코스모스. 한 송이가 피니까 굉장히 오래, 오래 갑니다. 한 송이가 보름 정도 가는 것 같아요. 가지고 온 지가 보름이 넘었는데요. 이 주가 넘었는데요. 세 대 잘라냈어요. 그리고 요거 이제 네 개째 잘라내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서는 계속 요렇게 올라옵니다. 요런 것들도 마늘 액비는 한 번씩 먹였어요. 자, 요렇게요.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입니다. 행복하십시오.